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뉴저지 팰리세이즈 팍의 시의원을 뽑는 예비선거에 네 명의 후보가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민주당 위원회는 현역의 앤디민 후보와 마이클 비에트리 후보를 지명한다고 밝혔는데요. 현 교육위원인 우윤구 후보와 사파전을 치르게 됐습니다. 보도에 지한샘 기자입니다.
오는 유월 사일 치러지는 뉴저지 팰리세이즈팍 민주당 시의원 예비선거가 사파전으로 치러지게 됐습니다. 어제 열린 팰팍 민주당 위원회 회의에서 치러진 표결 결과 열세 표를 받은 앤디민 시의원과 열두 표를 받은 마이클 비에트리 전 경찰서장이 두 표를 받는 데 그친 우윤구 교육위원을 제치고 위원회의 지명을 받게 됐습니다. 민주당 지명을 받지 못한 우윤구 위원이 시의원 재도전 의사를 밝히고 작년 시의원 선거에 출마했던 원유봉 씨도 오늘 후보자 등록을 마치면서 민주당 시의원 예비선거는 네 후보가 경쟁을 펼치게 됐습니다.
아마 크리스 정 시장이 시정을 하는데 어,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도 하고 또 옆에서 어, 조언이라든가 또 어떤 면에서는 견제라든가 이런 어, 나름대로 역할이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작년 본선거를 통해 크리스 정 시장이 당선되면서 그 공석에 임명된 앤디민 시의원은 일 점 오 세로 크리스 정 시장 후보 선거 캠페인 매니저로 활동한 바 있으며 비에트리 전 서장은 오랫동안 팰팍 경찰서장을 역임하고 은퇴 후에는 경찰서 디렉터로 활동하는 등 이탈리안 주민들의 열렬한 지지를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The, uh, the protection of this ordinance.
우윤구 위원은 재작년 십일월 선거를 통해 교육위원회에 임명된 후로 작년 시의원 선거에 원유봉 후보와 함께 도전했으나 아쉽게 떨어진 바 있습니다. 올해 십일월 본선거에서는 두 명의 시의원을 선출하게 되며 민주당 예비선거에서도 다득표 두 명을 본선거 후보로 뽑게 됩니다. 팰리세이즈팍은 민주당이 강세인 지역으로 이번 민주당 예비선거에서 승리하게 되면 본선거에서 매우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게 됩니다. KBN NEWS 지한샘입니다.